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엔지엑스티의 새로고침은 계속될 예정입니다. 반갑습니다 여러분, 퀘이사존 볼타입니다. 지난 팔월 영상으로 소개해드린 NZXT의 에이치 칠일공 아이를 기억하시나요? 엔지엑스티는 자신들이 고수하는 디자인 철학은 유지한 채 케이스의 부족한 점을 개선하려는 노력을 보였는데요. 이번 제품도 이러한 새로 고침의 연장선이 될 것 같습니다. 새로워진 엔지엑스티의 미니타워 에이치 이일공 아이를 소개해드리죠. 엔지엑스티는 자신들의 케이스 디자인에 자부심이 있는 기업인데요. 국내에서는 통풍을 고려한 케이스들이 주목을 받고 있어서 전면이 막혀있는 특유의 외형 덕분에 아주 큰 인기를 끌지는 못했습니다. 반면 해외 시장에서는 깔끔한 보색 대비와 준수한 도장, 마더보드 트레이 옆에 자리 잡은 NZXT 특유의 선정리 가림막으로 인해 많은 사랑을 받았죠. 이번 제품 역시 엔지엑스티만의 특징은 유지한 채 일부를 개선한 버전인데요. 최근 시장에 맞춰 변화된 아이오 포트 구성, 업그레이드된 스마트 디바이스 브이 투 등이 적용되어 보다 완성도 있는 케이스가 될 수 있었습니다. 유에스비 삼 점 이 타입 C의 추가로 인해 다양한 주변 기기를 활용할 수 있게 되었고요. 아이씨 업그레이드 완료된 스마트 디바이스 브이 투는 더 나은 색상 동기화 연출을 가능하게 만들었죠. 깔끔해진 이 점 오 인치 에스에스디 가이드 역시 빠지지 않았고요. 엘이디 스트랩이 적절한 위치에 부착되어 기본 제공되는 점 또한 매력적인 부분이죠. 미니 타워의 장점은 역시 작은 크기인데요. 케이스를 배치해야 할 공간이 좁다고 해도 부담 없는 크기로 인해 제약이 적은 편이죠. 에이치 칠일공 아이와 나란히 비교해보면 에이치 이일공 아이의 크기가 얼마나 작은지 체감이 되실 겁니다. 살짝 아쉬운 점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. 상단에 마련된 유에스비 타입 A 포트가 한 개라는 것입니다. 접근성이 높은 케이스 상단에 더 많은 주변 기기를 연결하기 위해선 유에스비 허브의 추가 구매가 필요하다는 점은 아쉬운 부분이죠. 두 번째는 하드의 장착 공간인데요. 하단 파워 서플라이 장착 공간 옆에 하드를 장착할 수 있는 여유 공간이 마련되어 있는데 단 한 개의 하드만 설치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만약 두 개의 에스에스디 설치를 원할 경우 이마저도 보장받을 수 없다는 점은 미니 타워라고 해도 납득이 어려운 부분이죠. 물론 엔지엑스티만의 선정리 가림막과 흰색과 검은색의 완벽한 색 대비의 매력은 여전했습니다.
외관을 중시한 미니타워이긴 하지만 후면에 위치하는 케이블들의 정리를 위해 넉넉한 여유 공간을 확보했다는 점, 하단 가이드로 인해 강화유리의 장착이 편리하다는 점은 분명 매력적이게 느껴졌습니다. 지금까지 NZXT의 또 다른 새로고침 에이치 이백십 아이를 살펴봤고요. 저는 퀘이사존 볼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